안녕하세요. 안녕, 게임이다. 이 게임은 제작왕 김포지예요. 제작왕 김포지. 김포지예요. 제작왕 김포지. 오프라인 게임이에요. 인터넷 없어도 구동할 수 있다. 지난번에 사간 목검이 모두 부러졌거든요. 왜 이름이 단단한 목검인데 잘 부러지는 거예요? 골목대장 아니네요. 아, 이런 게 장사라고요? 단단한 목검이 더 필요해요. 잠시만 기다려줘. 자, 저런 거 만들어줘야 돼요. 트리스트람에서 요청이 왔네요. 케인 할아버지 소식을 들었어요. 슬픈 날이군요. 도둑길드원. 잠시만 기다려줘. 자, 좀 헷갈린, 이거 돼 있구나. 자, 목검 한 개밖에 안 돼. 재료가 필요합니다, 지금은. 용사를 모두 다시 보내야겠어요. SCB 고드 시얼 조롱합니다, 저도. 넌 뭐니? 꽃거지예요. 내가 길에서 좋은 물건을 주었지. 이 대장간에서 쓸만한 물건인데 점점점. 광고를 한번 봐준다면 이 물건을 주겠어. 구경이 아니야. 구걸이 아니야. 정당한 거래라고. 아, 영상 패스할게요, 그냥. 괜찮아요. 어? 아, 500골드 있어야 된다. 500골드를 모아야 고용할 수 있어요. 뭐지? 뭔가 터치하니까 뭐 이상한 게 뜨는데? 저 목검 하나 더 만들어야겠어요. 튜토리얼은 뭐야? 뭐야? 터치하니까 저렇게. 이 게임은 좀 느긋한 마음으로 해야 되는 게임인 것 같습니다. 강화도 있고, 뭐 잡다구리한 아이템도 있죠. 뭔가 수집이나 이런 걸 하면서 모았습니다. 자, 제가 가지고 있는 용사들 던전도 갈 수 있어요. 튜토리얼을 끝내고 가야 된답니다. 지금 또 모험을 보내놨거든요.
야, 3000골드 있어야 돼. 와. 하다 보면 언젠가 모으긴 하겠지만, 자, 용사들이 재료를 모아서 오고 있습니다. 자, 두 개 모았지? 아, 한 개 더 만들어야 돼. 아, 씨. 한 개, 잘못 누른 것 같아. 자, 먹고 말았어. 시간 제한이 있나봐요. 저기 7분 40초. 근데 저게 제가 알기로는 접속을 끊으면 끊은 상태에서는 저 시간이 가지 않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거의 확실해요. 자, 모두 다시 보내기. 그래, SCB 그거 해. 너희는 SCB 뿐이야. 요리한 쿠킹 저런 것도 뭐 나중에 다운받아 봐야 될 것 같긴 해요. 그래픽, 도트 그래픽 은근 제 마음에 드는 그래픽이에요. 자, 저거 뭐, 만들어 놓으면 언젠가 쓸 일이 있을지도 모르겠죠. 저런 500골드 뽑아서 당장 저걸 만들고 싶네요. 일단은 튜토리얼. 일단 튜토리얼 이거 끝내기 전까지는 모험을 떠나지 못합니다. 용사들. 아, 용사들 모험을 떠나지 못하는구나. 젠장. 밥값이라도 해야 될 거 아니야. 우왕. 재밌어요. 알았어, 골목아이. 골목대장아이. 골목대장 아이템으로 아이템빨이었구나. 이 악한 아이야. 그 목검으로 사람들 괴롭히려고. 빨리 만들라고. 터치하니까 금방 만들어요. 한번 터치하니까. 어디서 늑장을 피우고 있어? 아, 한 개밖에 못 만들었지, 젠장. 재료가 부족해. 좋았어. 와우, 450골드. 돈 벌었어요. 한 명 더 고용했어요. 정말 광석이 부족한데? 보상받기. 50골드? 루비야? 루비 같은 걸 받았어. 저 업무 완료. 오, 뭐야, 레이드? 무슨 일인지 거대 보스가 왕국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승리하면 일정 시간 후에 강해져서 돌아오고 패배하면 약해져서 돌아옵니다. 거대 보스에게 승리하면 훈장을 얻게 됩니다. 훈장은 다양한 곳에서 사용됩니다. 업무 레벨 10단계를 완료하면 거대 보스와 전투를 시작합니다.
유물. 훈장을 이용해 고대 유물을 구입할 수 있습니다. 아아우, 유물은 신비한 힘을 가지고 있다. 구매는 훈장으로 하지만 강한 골드로 한다. 핫산, 핫산 뭐야? 훈장 이용해 고용할 수 있다. 알파고 핫산. 아, 스킨은 자유, 효과는 발동되고 그렇군. 모르겠어. 뭐야, 뭐야. 이야, 용사들이 시키지도 않은 일을 했어요. 착한데? 그래도 일을 하고 오라고. 자, 고만 용사들이에요. 자, 저거 좀 만들어 놓고 모험하면서 던전도 갈 수 있나? 우와, 던전도 갈 수 있다. 던전도 갈 수 있다. 황야 같네요, 이거. 자, 저런데 멈추면은 그 해당 버프가 걸립니다. 에이, 검 하나 놓쳤어요. 자, 공격력 20% 증가했다. 뜨까. 좋아. 전진하는 거야. 우리는 진격의 군단이다. 오거라, 적들아. 공격력 상승 20%. 뜨까. 넉백. 압박이네요, 은근. 꽤 나중에 할만해요, 전투가. 뭐야, 저거. 와, 저거 터치해야지 얻을 수 있군요, 하트. 뭔지 모르겠어요. 에너지 회복이 안 됐는데. 20% 증가. 와, 보스요. 대빵 커요. 우와, 대따 커요. 우와. 그래도 용사들이 이겼어요. 우와, 보상 졸라 많이 준다. 부엌칼도 아닌, 난 부엌칼 준 줄 알았는데. 어성연수하기 기회, 스페셜 패키지. 과금유도군요. <laughs> 하긴 무료 게임에 과금유도가 없을 순 없겠죠. 뭐야, 뭐 했지 내가? 뭐야, 골목대장 아니 불만 졸라 많아요. 먹고 만들어 해놓고 또 딴 거 만들어 달래요. 우와. 허름한 단검. 하지만 골드만 주면 되지. 630 골드. 용사들 다시 보내야죠. 모두 다시 보내기. 신난데요. 또 다녀오라는데. 8,000 골드, 와. 갈수록 돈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네요. 미친. 이거 뭐 얼만데? 아, 네트워크 안 됩니다. 애가.
허름한 단검. 임무 50골드예요. 용사 3000골드 너무 비싼가요, 이거? 너무 비싸다. 가격이 왜 이래? 왜 이래, 이래, 왜 이래, 정말. 10에 아닙니까, 이거? 뭐하노? 엑스칼리버 하나씩은 들고 다닌다고. 와, 돈 많은 용사들. 어? 허름한 단검. 너희들 허름한 단검 왜 이렇게 많이 찾아? 허름한 단검 인기 졸라 많아요. 허름한 단검, 어우, 재료가 부족해. 대충 이런 게임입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나름 할만해요. 느긋하게 즐기기에 좋은 게임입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